오늘 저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하 22장 5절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22장 5절로 20절까지의 말씀을 저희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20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사망의 물결이 나를 애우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아뢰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이에 땅이 진동하고 떨며 하나님의 기초가 요동하고 흔들렸으니 그의 진노로 말미암음이로다. 그의 코에서 연기가 오르고 입에서 불이 나와 사름이여 그 불에 숯이 피었도다. 그가 또 하늘을 드리우고 강림하시니 그의 발 아래는 어두캄캄하였도다. 그룹을 타고 나르시며 바람 날개 위에 나타나셨도다. 그가 흑암 곧 모인 물과 공중에 빽빽한 구름을 둘러 장막을 삼으시니 그 앞에 있는 광채로 말미암아 숯불이 피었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우레소리를 내시며 지존하신 자가 음성을 내시며 화살을 날려 그들을 흩으시며 번개로 무찌르셨도다. 여호와의 꾸지람과 곡김으로 말미암아 물밑이 드러나고 세상의 기초가 나타나도다. 그가 위에서 손을 내미사 나를 붙드시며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내셨도다. 나를 강한 원수와 미워하는 자에게서 건지셨으며 그들은 나보다 강했기 때문이다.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나를 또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구원하셨도다. 아멘. 사무엘하 22장의 시는 1절에 나오는 것과 같이 다윗이 아주 위험한 상황 가운데서 구원을 받은 경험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들 안에는 다윗의 실제 삶에서 겪은 그 경험들이 녹아져 있다라는 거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특히 그는 아주 위급하며 그의 생명을 위협했던 그러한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원수를 심판하셨고 자신을 구원하셨는지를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한 분이신지에 대한 고백을 담고 있습니다. 우선 5절과 6절을 보시면요, 그 형편, 다윗이 겪어야 했던 그 어려움에 대해서 이렇게 다윗이 진술하고 있죠.
사망의 물결이 나를 애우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사망의 물결, 불의의 창수, 스올의 줄, 사망의 올무 등 정말 무시무시한 표현들로 다윗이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신이 겪은 것을 나타내고 있죠. 이것들을 통해서 다윗이 얼마나 위험한 형편에 있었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런데 다윗은 자신이 이처럼 극도로 위협적인 상황 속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7절을 보시면 그가 취한 행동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의 시선에서는 전혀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이었어요. 그것이 무엇이었냐면 바로 그는 기도를 했습니다. 7절을 보시면요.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아뢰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다윗은 사망의 물결, 불의의 창수, 스올의 줄, 사망의 올무와 같은 그런 환난 가운데 있을 때에 그가 취한 행동은 여호와께 아뢰었다라는 것이죠. 주님을 부르는 것, 그것만이 다윗이 할 수 있는 전부였다라는 것입니다. 즉 다윗은 이처럼 환난 중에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자신의 부르짖음이 하나님의 성전에 상달되었고 그분의 귀에 들려갔다라고 말하는데, 주님의 성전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다윗의 아들 솔로몬에 의해 지어졌기 때문에 여기에서 다윗이 말하고 있는 이 성전은 분명 하늘에 있는 하늘의 하나님의 보좌를 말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지상에서 솔로몬을 통해서 지은 그 성전의 의미, 성전을 하나님이 세우신 그 목적 또한 우리로 하여금 다시금 생각하게 만드는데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바로 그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거하시며 그들과 관계를 맺으며 그 가운데서 기도를 들으시기 원함이었다라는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성전의 목적이었습니다. 그 기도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의미하죠. 우리는 구약에서 열왕기 상의 성전을 짓는 장면을 통해서 하나님이 계시는 그 성전은 아무리 비싼 재료, 아무리 훌륭한 사람들이 그 성전을 짓는다 하여도 하나님이 거하시기에는 부족한 장소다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성전을 짓게 허락하셨고 하나님이 명하신 이유는 바로 백성들과 함께하며 그들과 소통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성전을 가리키고 있던 실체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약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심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2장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46년 동안에 지었거늘 네가 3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그리고 주님께서는 요한복음 14장 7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는 것은 곧 성전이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있으며 하나님의 임재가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거하였던 것과 같은 관계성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관계성이 맺어진 자들에게는 예수님께서 이 세상의 성전이 가리키고 있던 그 실체 되신 예수님께서 자신과의 관계성 안에 있는 이들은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를 통해서 약속의 말씀과 중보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를 드릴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본문은 다윗이 말하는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라는 말씀은, 이러한 다윗의 고백은 또한 많은 성도들의 기도가 오늘날에도 그냥 땅에 떨어지지 않고 반드시 하나님께 상달이 된다는 소망과 희망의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 기도에 어떻게 반응하시는지 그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8절과 9절을 보시면요. 이에 땅이 진동하고 떨며 하늘의 기초가 요동하고 흔들렸으니 그의 진노로 말미암음이로다. 그의 코에서 연기가 오르고 입에서 불이 나와 사르며 그 불에 숯이 피었도다. 마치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으시는 하나님이 육신을 가지고 계신 것처럼 다윗이 그리고 있어요. 그러면서 다 하나님의 반응을 어떻게 나타내고 있습니까? 땅이 진동하고 산들의 터가 요동하고 코에서 연기가 오르고 입에서 불이 나와서 사르고 그 불에 숯이 피어버렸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무엇 때문에요? 8절에서 그의 진노로 말미암음이로다라고 기록하죠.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으시기 때문에 성도의 기도에 이렇게 반응하시는데 그 반응의 이유, 진노로 말미암음이로다라고 말해요. 무엇을 향한 진노입니까? 주님의 백성들을 괴롭히는 저 대적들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인 것이죠. 그러면서 그 진노는 하나님의 백성의 그 괴롭힘 당함이, 하나님이 그 괴롭힘 당함을 동일하게 자신도 그 안에서 함께 하고 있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그렇기에 그의 백성의 그 한탄 섞인 부르짖음, 기도, 구원을 필요로 하는 간구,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마음에도 동일하게 주체할 수 없는 탄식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해요.
이처럼 우리 하나님은 오늘 하나님께 기도하는 주님의 백성들과 함께 탄식하시며 함께 진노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바라기는 오늘 그 하나님께서 성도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신다는 이 믿음과 함께 그분께서 여러분을 괴롭게 하는 악한 세력에 대하여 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믿음을 가지고 이 새벽을 깨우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처럼 다윗의 기도에 반응하시고 불의를 당하여서 부르짖는 성도의 기도에 대해서 함께 진노하시는 하나님께서 얼마나 위대한 분이신지 그 다음에 다윗이 10절부터 13절에 기록하고 있어요. 10절부터 13절을 보시면요. 그가 또 하늘을 드리우고 강림하시니 그의 발 아래는 어두캄캄하였도다. 구름을 타고 나르시며 바람 날개 위에 나타나셨도다. 그가 흑암 곧 모인 물과 공중의 빽빽한 구름으로 둘린 장막을 삼으시며 그 앞에 있는 광채로 말미암아 숯불이 피었도다. 하나님께서 한번 강림하시면요, 온 세상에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분의 발 아래에 온 세상은 어두워지고 바람 날개 위에 친히 나타나시며 모인 물과 공중의 빽빽한 구름, 즉 궁창을 사이에 두고 존재하는 땅 위와 땅 아래의 모든 것을 의미하는데 그 모든 것을 장막으로 하나님은 삼으실 수 있을 만큼 위대하신 분이세요. 그리고 그분의 광채로 말미암아 숯불이 피어난다라고 하죠. 그 누가 이러한 하나님의 위대함으로부터 다윗을 그리고 주님의 성도를 성도의 구원을 위협하며 빼앗을 수 있겠습니까? 아무도 없는 것이. 그렇게 하나님을 대적하여 설 수 있는 자는 아무도 없는 것이. 그래서 우리 모두가 잘 아는 로마서 8장 38절, 39절은 무엇을 말합니까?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이처럼 다윗과 다윗을 대표로 하는 주의 백성들, 성도들, 오늘날로 말하면 주님의 교회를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끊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그 위대하신 하나님, 이처럼 세상과 구별되시며 너무나도 스케일이 다른 하나님께서 그 다음 14절부터 16절을 통해서 그의 백성들을 부르짖게 만든 자들을 향해서 드디어 심판을 행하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적 행위가 기록이 되어 있어요. 14절부터 16절을 보시면요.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우레소리를 내시며 지존하신 자가 음성을 내시며 화살을 날려 그들을 흩으시며 번개로 찌르셨도다. 이럴 때에 여호와의 꾸지람과 콧김으로 말미암아 물밑이 드러나고 세상의 기초가 나타났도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세요? 그분의 우레소리와 같은 음성으로 그분의 화살로 그들을 흩으신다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번개로 그들을 무찌르십니다. 또 하나님께서 그들을 꾸짖으십니다. 그분의 꾸지람으로 콧김이 나오는데 그 콧김만으로 물밑이 드러났다라고 합니다. 바다의 바닥이 드러난 거죠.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노아의 홍수나 홍해 사건이나 요단강 사건을 통해서 충분히 성경에서 증명이 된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이것이 다윗을 위협하는 적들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윗이 노래하고 있는 것이죠. 재미난 것은 이러한 다윗을 위협하는 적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적 행위가요, 하나님과 관계성을 갖고 있는 성도들에게는 구원이다라는 것입니다. 구원의 행위가 되는 것이에요. 바로 하나님의 심판의 양면성인 것이죠. 악인들이 심판을 받는 것이요, 그 아래에서 고통스러워하는 의인들에게는 구원이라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그래서 17절부터 20절에 보면 하나님의 구원적 행위가 등장합니다. 그가 위에서 손을 내미사 나를 붙드시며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내셨도다. 나를 강한 원수와 미워하는 자에게서 건지셨으며 그들은 나보다 강했기 때문이로다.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도다. 나를 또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구원하셨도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위에서 손을 내미신다라고는 표현을 쓰는데요. 이는 구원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초월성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그렇게 초월적이고 위대하신 분께서 친히 손을 내미셔서 많은 물에서 다윗을 건져내셨대요. 성경에서 물은 재앙과 심판과 같은 부정적 요소로 사용이 되는데 그냥 물이 아니라 많은 물이라고 하죠. 다윗이 처한 상황들이 그만큼 힘들고 아주 상황이 안 좋았다라는 것이. 심지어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라면서 마치 세상 표현으로 삼재가 겹쳤다라는 표현처럼 안 좋은 일이 있을 때 또 안 좋은 일이 있는데 그때 또 너무나도 힘들고 짜증이 날 때 나를 공격해 오는 것입니다. 다윗은 여호와가 그의 의지가 그때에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다윗의 솔직한 고백은 그들이 나보다 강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그 상황에 많은 물들 가운데서 주님이 위에서 나에게 손을 내미셨고 나를 건지셨다라는 것입니다. 위에서 손을 내미사 자신을 붙드셔서 건지셨다고 하나님의 구원적 행위를 다윗이 고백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마지막 20절에 뭐라고 합니까? 나를 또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구원하셨도다. 이 얼마나 여러분 신명나는 일입니까? 하나님이 꼴보기 싫은 놈을 억지로 건져주신 것이 아니래요. 다윗이 분명하게 고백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주님의 성도들을 그분이 건져내실 때에는 그분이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는데 기뻐하심으로 구원하셨다라고 말합니다. 기쁨으로 하셨다고 하세요. 여러분은 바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기쁨은 궁극적으로 무엇을 가리킵니까? 그 행위는 무엇이었을까요? 십자가의 죽음과 그곳에서 헌신과 희생을 의미하죠. 그 십자가가 억지로 지신 것이 아니래요. 그 십자가가 억지로 당한 죽음이 아니라고 합니다. 주님에게는 그것이 기쁨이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은 또 한편으로는 바로 여러분이 십자가의 죽음의 목적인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라는 것이고, 그 기뻐하는 존재들의 부르짖음에 결코 귀 닫고 계실 분이 아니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은 충분히 하나님께 간구할 수 있는 자격을 갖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기쁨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 여러분의 힘과 능력으로 도저히 어쩌지 못하는 그러한 일들이 있다고 할 때, 마치 나의 재앙의 날과 같은 상황과 환경을 접하게 되었을 때, 저 높은 곳에서 여러분에게 손을 뻗으셔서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께 간구하시고 그분이 내미시는 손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부르짖음을 듣고 계십니다. 그리고 잊지 마셔야 하는 것은 그 하나님께서는 아주 위대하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분의 발 아래는 모두 어두컴컴하게 만드시며 또한 그분의 입김만으로 바닥이 드러나며 하나님은 천둥과 같은 꾸짖으심으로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친히 그러한 분이 그의 백성들의 기도를 들으시기로 결정하신 분이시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바라기는 여러분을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여러분을 기뻐하심으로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그분과 동행하시고 그분의 구원을 다윗과 같이 높이는 하루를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다윗의 인생 말년에 하나님을 향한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며 하나님의 구원의 그 행위와 주님의 위대하심을 다시금 고백하는 이 한편의 시를 통해서 저희에게 오늘 새벽 또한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얼마나 위대하시고 하나님은 심판하시며 또한 그 가운데서 구원을 이루시는데 하나님 아버지는 성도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며 응답하시며 구원의 손길을 내미시는 하나님이심을 저에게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구원의 행위를 하나님은 기쁨으로 하셨음을 또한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면목 없지만 부족한 인생이지만 그러한 주님께 저희가 달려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안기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만 부르짖으며 주님의 손만을 간절히, 구원의 손만을 붙잡기를 간절히 사모하는 저희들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저희들의 삶을 통하여서 그 부족한 인생을 통하여서 하나님 주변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기회를 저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복된 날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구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